로마서 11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로마서 11장 1절에서 12절 말씀 공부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눈은 항상 굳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아멘. 오늘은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유대인들은 복음을 거부했습니다. 초대교회 때 예루살렘 성에 성령께서 오셔서 이 구원의 첫 추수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예루살렘 공동체를 중심으로 복음이 전파되지만은 예수를 이 박대했던 세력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주었던 그 당시 정치적인 또 종교적인 또 사회적인 이 권력층들은 여전히 이 새롭게 출발한 예수 그리스도 교회에 대해서 엄청난 박해를 가했습니다. 초대교회에 박해가 많았습니다. 스데반도 순교당했고요. 야고보도 순교당했지요. 또 심지어 베드로도 죽이려고 감옥에 가두었지만은 교회가 열심히 중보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베드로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감옥에서 나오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초대교회를 향한 그 당시 유대 세력의 박해는 계속되었고 그들은 복음을 거절했습니다. 근데 지금도 이스라엘 땅에 복음이 들어가고 있지만은 지금도 이스라엘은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소수지요. 여전히 이스라엘은 복음의 전파에 있어서 미전도 족속으로 분류가 되어버렸어요. 기독교 2000년 역사 동안에 복음이 잘 들어가지 못한 미전도 족속이라 그러는데요. 이 복음이 들어가지 못한 미전도 족속으로 이스라엘을 꼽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로 이 미전도 족속이 되고 말았다는 얘기죠. 이 붕어빵에 붕어가 없는 것처럼 복음이 완성되고 복음이 출발한 그 땅에 복음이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이죠. 이런 정말 참 아픈 얘기죠. 그들을 향해서 바울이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복음을 거절해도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시대도 기독교 2000년 역사 속에서 복음이 약화되는 것 같고, 그리고 한국 땅도 전도가 힘들고, 또 한국 땅도 이 성도들이 교회를 떠나는 사람도 많이 있는 것 같지만은 여전히 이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교회는 늘 있는 것입니다. 교회 역사에. 그래서 유럽이 휘청거려도 복음은 아시아를 향해서 아주 열심히 복음이 전파되고 있고요. 아프리카, 아시아 이쪽 지역을 중심으로 또 복음이 전파되고 있고, 중국에도 많은 탄압이 있지만은 중국의 크리스찬이 얼마인지 통계는 정확하게 잡을 수 없습니다. 그래도 중국 땅의 지하교회, 가정교회를 중심으로 엄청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난 것은 분명합니다. 통계를 알 수는 없지만은 정말 엄청나게 많은 이 크리스찬들이 지하교회를 중심으로 박해받는 크리스찬이 중국 땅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기독교 복음의 역사는 왕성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표면적으로 드러난 외적으로 어느 한 국가에서 유럽이 복음이 약화되고 있고 이런 현상들, 또 한국에도 복음이 주춤하는 것 같고 약화되는 것 같고, 이에 대해서 무슨 기독교가 미래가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언제나 희망을 가지고 전파했고요. 하나님의 선교 역사는 중단된 적이 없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 선교의 역사는 계속 온 땅에 가득한 것입니다. 한쪽이 막히면 하나님은 열린 다른 쪽을 향해서 복음이 또 왕성하게 들어가게 했고 또 복음이 부흥하게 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 역사 또 우리 주님의 숲교회도 동일하지 않겠습니까? 이 복음이 잘 진행되지 않고 막힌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열린 문을 반드시 두셨어요. 우리 교회에도 열린 문이 있고요. 한국 교회도 열린 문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꾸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교회가 부패했고 교회가 타락했고 이런 얘기는 우리가 별 의미가 없어요. 늘 교회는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고 교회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교회는 하나님께서 갱신시키시고 또 연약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선교를 진행하기 때문에 우리가 무슨 교회가 희망이 없다, 교회가 전도가 안 된다, 부정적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이 교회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거예요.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서서 나만 남았다 그랬어요. 이 바알을 따르는 수많은 이세벨을 비롯해서 왕을 비롯해서 이들이 우상숭배로 찌들었고 나도 죽이려고 그러고, 엘리야의 눈에 봤을 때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혼자 이 믿음을 지키는 고독한 투사라는 것이죠. 이렇게 절망을 호소합니다. 나만 남았다고. 그렇지만 하나님의 응답은 분명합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000명을 내가 남겨놓았다. 무슨 말을 하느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마치 혼자 남아있는 크리스찬인 것처럼 혼자 신실하고 혼자 신앙생활 갖고 혼자 홀로 믿음을 지키는 것처럼 그렇게 의인인 척 얘기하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엘리야가 그렇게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응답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000명을 남겨놓았다. 우리가 한국교회에 대해서 저는 부정적으로 얘기한 것을 싫습니다. 저는 목사로서 굉장히 싫습니다. 한국교회를 마치 다 아는 것처럼 한국교회가 비전이 없고 희망이 없고 세속화됐고 그런 얘기는 의미가 없어요. 한국교회를 누가 운영하십니까? 하나님이 이끄십니다. 그리고 함부로 한국교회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한국교회는 정말 순교자의 피가 있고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한 고생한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있고요. 평생을 교회에 바친 위대한 눈물의 씨앗들이 한국교회 그대로 있는 거예요. 함부로 우리가 한국교회에 대해서 비전이 없다, 정말 그런 말을 들으면 제가 화가 나요. 자기가 뭔데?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인간적인 눈으로 쉽게 판단할 수 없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교회는 하나님께서 운영하시는 하나님의 교회예요. 예수 그리스도 교회예요. 이 기독교 전 역사 속에서 교회가 인간의 손에 전체로 달려있고 인간이 다 주관했다면은 교회는 이미 문을 닫았겠죠. 그렇지만 교회는 하나님이 이끄셨고 삼위일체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성령께서 주관하셨고 연약하고 죄 많은 사람들을 보는 죄인이지만 하나님은 끝없이 이 교회를 갱신시켰고 그리고 복음은 늘 방해를 받고 박해를 받았지만 하나님은 늘 열린 문을 통해서 수많은 열매를 거둬들였고 추수를 하고 계세요. 지금도 동일합니다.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의 선교는 진행되고 있고 아시아 땅, 중국 땅, 아프리카 땅 계속해서 이 선교는 진행되고 있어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리고 한국 땅도 동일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 낙담할 필요가 없어요. 맡기고 절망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또 열린 문을 통해서 또 열어놓으셨어요. 복음에 들어올 사람은 수없이 많아요. 은혜에 들어올 사람은 수없이 많아요. 우리가 낙담하고 절망한 사람은 일어나도록 기도해야 되고 낙담하고 절망한 사람을 위해서 긍휼의 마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런 낙담하고 절망한 것 때문에 마치 교회가 다 무너진 것처럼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께서 운행하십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입니다. 목사의 교회가 아니에요. 장로의 교회가 아닙니다. 성도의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교회예요. 그리고 교회는 흠이 있고 물론 죄 많은 인간이 많기 때문에 연약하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늘 새롭게 하시고 교회를 사용하시고 선교를 왕성하게 진행하시는 영광의 영광의 하나님의 성소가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한국 교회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고 그 교회 안에서 온 땅에 하나님의 미래를 바라보면서 가고 있다는 것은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우리의 탄식이 엘리야의 탄식이라면 우리가 음성을 들읍시다. 나만 남았다. 이런 교만한 얘기 그만하시고 나만 의인이다. 그런 교만한 얘기 그만하시고 자기가 무슨 한국교회를 다 아는 것처럼 부패했다. 이런 얘기 그만하시고 하나님은 연약하고 정말 연약한 한국교회지만 사용하시고 지금까지도 하나님은 놀랍게 한국교회를 세우셨고 앞으로도 이 교회를 통해서 온 땅에 세계 선교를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자 7,000명을 남겨놓았다.
이 말씀을 우리가 들읍시다. 그리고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응답합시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한국교회를 사용하시고 또 주님의 교회를 사용하시고 우리들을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약한 성도들을 다시 굳건하게 하시고 믿음이 약한 자를 다시 강하게 하시고 시험든 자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실족한 자를 다시 바르게 하시고 성령께서 한 분 한 분을 만지시고 치유하시고 고치시고 싸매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오늘 교회 안에 왕성하게 일어날 것이고, 그리고 왕성하게 일어난 이 교회를 통해서 열방을 치유하고 열방의 선교를 진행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는 오늘도 한국교회 안에, 주님의 교회 안에 가득 넘쳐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소망의 말씀을 들읍시다. 희망의 말씀을 들읍시다. 엘리야가 들었던 그 음성을 들읍시다. 나만 남았다고 탄식하지 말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나 7,000명을 내가 남겨놨다. 하나님이 신실한 백성을 한국교회에 수없이 이름 없는 곳에 많이 숨겨놨습니다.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한국교회 안에 무수히 많이 숨겨놨어요. 엄청난 많은 신실한 한국교회 크리스찬이 여기저기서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 앞에서 기도하고 오늘도 희망을 갖고 우리가 우리의 표면적인, 우리의 외적인 그런 눈으로 판단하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눈으로, 선교의 눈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눈으로, 하나님이 펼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삶을 바라보고 성찰하고 그 앞에서 우리가 성실하게 하나님 음성을 듣고 나도 은혜를 따라서 남은 자, 하나님의 신실한 남은 자에게 속하게 해달라고, 나도 남은 자에 속해서 오늘도 복음을 전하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그 7,000명에 속하는 그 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저도 여러분도 하나님 기도하시고 오늘도 그런 복된 행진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 앞에 섰습니다. 엘리야가 나만 남았다고 탄식할 때, 절망할 때 하나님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남겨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표면적으로 외향적으로 보고 낙심하고 낙심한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교회를 사용하시고 하나님이 연약한 교회를 사용해서 이렇게 세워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 이 땅에 선교 열매가 가득 넘치게 하심을 믿고 오늘 또 걸어가는 정말 복 있는 백성들이 되게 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남아있는 7,000명에 속하는 복된 신실한 사람 되게 해달라고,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오늘 또 연약하고 죄 많은 교회를 사용해서 선교를 진행하시는 하나님의 선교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하나님이 진행하시는 선교 앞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진행하시는 선교 앞에 희망을 품고 일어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주께서 함께해 주시고 낙심한 자, 실망한 자, 실족한 자, 혼미한 자 주의 성령께서 찾아가 주셔서 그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깨우쳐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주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일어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신앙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보혈의 신앙을 회복하게 하시고 성령의 신앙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교우들이 다 되게 하셔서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병상에서 일어나는, 낙심하는 것에서 일어나는 복된 성도들이 주님 되게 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권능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안수하여 주셔서 아버지 엘리야가 다시 희망을 품고 그 사역을 감당했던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이제는 아픈 자리, 누운 자리, 병든 자리, 실족한 자리, 이 모든 자리를 떨쳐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걷고 뛰고 찬양하는 복된 교우들 가정 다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한 사람도 한숨 쉬고 낙심 쉬고 절망하고 떨어져 나간 성도들 주님 얻게 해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서로 기도하고 서로 중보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공급받고 주님 주신 지혜로 권능 있게 세워지고 그래서 희망을 품고 하나님 주신 선교의 복락을 품고 우리가 주의 나라를 위해서 정말 달려갈 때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신다는 이 약속 붙잡고 우리의 가치관이 변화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온전히 변화되게 해주시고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이 말씀이 교회들 성도들 안에 가득 넘쳐나는 복 있는 역사가 주님의 숲 안에 풍성하게 넘쳐나는 은혜가 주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